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강원뉴스입니다. KBS는 지난달 김진하 양양군수가 여성 민원인을 상대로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는 의혹을 연속 보도했습니다. 이후 김 군수는 소속 정당인 국민의힘을 탈당했지만 무대응으로 일관하고 있는데요. 야당과 시민단체는 군수직 사퇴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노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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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퇴하라!
더불어민주당 소속 강원도 내 시군의회 대표 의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성폭력과 뇌물수수 의혹을 받고 있는 김진하 양양군수의 사퇴를 촉구하는 자리입니다. 의혹이 불거지면서 경찰이 군수 집무실 등을 압수수색하며 수사에 나섰지만 김 군수는 공식 입장을 내지 않는 상황. 의원들은 소속 정당 탈당으로 할 일을 다했다는 듯한 김 군수의 태도에 강원도민이 분개한다며 최소한의 예의를 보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반성은커녕 오히려 행사장에 나타나고 또 직원들 자녀들 결혼식장에 다니는 등 그 자체가 제보자에게는 2차 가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역 시민사회도 비판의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양양 시민사회단체는 주민투표를 통해 자치단체장을 임기 종료 전 해직할 수 있는 주민소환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15일부터 정식 서명운동에 돌입한 가운데 이미 1,000여 명이 뜻을 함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는 12월 14일까지 주민의 15%, 3,700여 명의 서명을 받으면 주민 소환 투표가 진행되고 결과에 따라 군수직 상실도 가능합니다.
실추된 명예를 회복하는 유일한 길은 사법적 절차에 앞서서 우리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권력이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 끌어내려서 명예를.
시민사회단체는 오는 29일에는 양양군청 앞에서 김 군수 사퇴를 촉구하는 대규모 걸기대회도 예고했습니다. 증거자료 포렌식이 끝나는 대로 김 군수에 대한 경찰 소환 조사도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한편 김 군수는 군수직 사퇴 요구 등에 대해 특별한 입장이 없다고 알려왔습니다. KBS 뉴스 노정입니다.